윤선현의 정리학교. 오늘도 엘씨는 소셜커머스에서 주로 쇼핑을 합니다. 국내에 이 서비스가 시작된 초창기부터 줄곧 이용하고 있는데 마치 신세계를 만난 것 같았다고 합니다. 평상시 늘 쓰던 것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을 뿐 아니라 빠른 배송까지 가능하니 이젠 마트에 가는 일도 거의 없어졌고 과일이나 야채 같은 것만 가끔씩 가서 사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편한 쇼핑 방법이 살아가는데 편리함을 주지만 갈수록 쇼핑할 때만 행복감을 느끼고 그 외 시간은 불안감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게 된 데는 사연이 있었는데 두 아이가 대학에 가고 나서 마치 외톨이가 된 것 같았다고 합니다. 매일 쇼핑을 하다 보니 혼자 있는 자신에게 연락하고 찾아오는 유일한 사람이 택배 아저씨였고 잠깐이지만 그렇게 반가웠던 것입니다. 이런 쇼핑 습관은 굳이 필요 없는 물건들까지 구입하게 되었고 집안 곳곳에 풀려지지 않는 박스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물건을 혼자 힘으로 정리하지 못해 정리 컨설팅을 의뢰해 정리하는 날에도 택배를 받을 정도였습니다.